그 금년 여름은 긴 장마와 늦더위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가장 분주하고 바쁘신 일정임에도 모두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시는 관계자 여러분과 우리 협회를 후원해 주시는 송영기 문화원장님께도 참 안타깝습니다. 주지하시는 바와 같이 간단한 관계자 여러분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이 항상 충만하시길 기원하면서 인사를 간망하자합니다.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이렇게 행사가 오늘 이제 조촐하게 치러집니다. 모처럼 이렇게 또 어르신들을 뵙고 건강한 모습을 뵈니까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 최무홍 회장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요. 어, 항상 어르신들 건강하시고 우리 저희 금천구 서예협회 회원님들 어, 여러 가지 건강 관리에 유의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삼 개월 지난 아주 따뜻한 따끈따끈한 의장 백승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작된 코로나십구와 긴 장마로 많은 고생들 하는데 하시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시회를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이십삼 회 금천구 서예가협회 회원전과 제팔 회 진달래서화공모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는 긴 장마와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로 모든 예술활동이 지연되든지 취소되든지 그러는데도 우리 금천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 진달래 공모전 많은 사람들이 출품하셔서 백십오 점이라는 귀한 작품이 출품되었습니다. 출품을 위해, 작품을 위해 지도해 주시고 독려해 주신 우리 서예 강사님과 여러 선생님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우리 운영위원님, 회장님 모두 감사드립니다. 한글부에서는 훈민정음체, 궁체, 서간체, 한문부에서는 전서, 예서, 행서, 행, 해서, 초서, 문인화 부분에서도 많은 작품들이 출품되어서 우리가 선을 고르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대상 이재근님의 작품은 전통적인 법첩의 해서에